제가 어떻게 대학교 사 학년 때 미국을 여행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국제선을 타고 가는데 외국 사람들이 다 보고 처음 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hi 해요. Hi는 우리나라 말로 안녕의 이렇게 가벼운 편안한 인사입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hi 이렇게 따라서 했죠. 근데 제게는 굉장히 어색했어요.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I'm sorry, I'm sorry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옷기만 스쳐도 상대방한테 미안합니다. 혹시 나 때문에 불편함이 있었으면 죄송합니다. 이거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더라고요. 그 문화에서. 그것은 참 좋은 문화인 것 같아요. 항상 밝게 웃고 인사하고 또 내가 죄송하다, 내가 미안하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미안하다는 말 잘 못해요. <laughs> 속으로만 생각하지 표현을 잘 못해요. 우리들이. 그런 게 있죠. 미안하다 그러면은 굉장히 내가 뭔 죄를 지어서 미안해야 할 정도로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보통은 잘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괜찮아요. 삶 속에서 상대가 미안하다고 하면 나도 같이 I'm sorry, 나도 미안합니다. 이렇게 같이 서로 배려해주고 이런 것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오늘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까지 우리가 서로 고백하고 <laughs> 여러분들 가운데 어색하고 좀 힘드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자꾸 그런 말을 하다 보면은 내 삶 속에서 그런 말이 쉽게 자연스럽게 잘 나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갈등이 해결되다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육 장의 일 절에 보니까 그때에라고 나와 있는데 이 그때는 어떤 과거의 한 시점을 가리킨 게 아니라 과거의 여러 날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그때라는 이 단어를 해석을 할 때 좀 넓은 의미로 해석하자면은 사도행전 삼 장, 오 장 전체를 볼 때 그 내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의 삼 장과 오 장의 그 배경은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의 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어, 당시 사도들이 복음 전하는 일을 쉬지 않고 계속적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급성장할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때는 과거의 한 시점만을 얘기한 게 아니라 과거의 여러 날을 얘기하는데 계속해서 과거의 초대교회가 급성장하고 있는 그런 시점, 그런 배경, 그런 때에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이와 같이 성령이 임하고 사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함으로써 제자들의 수가 더 많아짐으로써 교회가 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에, 그 말은 육 장의 일 절에 그때 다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제자들이 많아졌다는 것은 단순하게 초대교회가 외적으로 성도 수들만 많이 모여서 초대교회가 성장했다는 그런 뜻만이 아니라 성도들의 삶 속에 내면에 실질적인 마음의 변화가 있어서 정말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님이 살아간 길을 나도 따르며 살아가야겠다고 결심한 것이 성경에 보면은 제자들 아닙니까? 이것은 단순히 초대교회가 성도들의 수만 많아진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삶의 내적인 속에 속사람의 마음의 변화까지 있어서 질적인 성장까지 하고 있었을 때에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렇게 초대교회가 성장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에도 불구하고 이런 초대교회에도 하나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생겼어요. 교회 내에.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얼핏 보면은 이 본문을 보면은 아주 교회 내에 작은 갈등이었을지를 몰라도 사실은 교회가 성장해 가기 위해서는 교회 내에 갈등이 없어야 해요. 교회 내에 어떤 형태로든 갈등이 있으면은 교회가 성장하는데 가장 큰 장애가 갈등이 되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이와 같은 갈등을 초대교회는 잘 처리함으로써 초대교회가 결론적으로 육 장 칠 절에 마지막에 보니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은혜가 됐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아주 많이, 거기다 하나 덧붙여서 심히 더 많아지고 세 번을 강조했어요. 더 심히 많아지고, 다시는 똑같은 뜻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교회가 양적뿐만 아니라 질적으로 초대교회가 계속해서 성장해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은?
그들의 문제는 교회 내에 헬라파 유대인 출신의 과부들이 매일매일 교회가 구제를 하는데 그 구제 명단에 빠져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헬라파 유대인들을 과부들이 이 히브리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내에는 일반적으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이고 두 번째가 히브리파 유대인들인데, 먼저 휴대, 헬라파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예루살렘이 무너졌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흩어져서 살다가 유대계에 있던 유대인들 중에서 그 중에서는 예수를 믿고 기독교로 전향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다시 예수를 믿고 예루살렘에 다시 모여들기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헬라파 사람들은. 그리고 헬라어를 언어로 사용했고, 그러니까 이분, 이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개방적이고 다른 여러 곳을 다녀서 문화적인 면에서 다양한 문화를 경험했다거나 할까요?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교회 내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히브리파 사람들은 그 어려운 속에서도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가운데에도 다른 지역으로 흩어지지 아니하고 그 예루살렘에서 그냥 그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토박이죠. 토박이. 그냥 한 곳에서 쭉 그 예루살렘을 지키고 그냥 거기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도 히브리어를 쓰고, 아무래도 이러다 보니까 이 히브리파 사람들하고 헬라파 사람들은 그 성향이나 또 쓰는 언어의 차이로 인하여서 교회 내에서는 자연스럽게 두 부류가 형성될 수 있었겠죠. 그런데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일반적으로 대체적으로 가난하였습니다. 그리고 과부들도 많아서 자연스럽게 교회가 교회 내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특히 과부들에 대한 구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된 것은 공교롭게도 하루만 빠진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구제를 했다는 거예요. 없, 없, 없는 것 있으면은 뭐 쌀도 갖다 주고 먹을 것을 도와줬다는 거 아닙니까? 구제라는 게.
하루도 아니고 매일매일 교회 내에는 헬라파 과부들도 있었고 히브리파 과부들도 있었고 그러는데 히브리파 과부들만 돕고 헬라파 과부들은 그 구제 대상에서 매일매일 빠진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만약 이런 경우를 당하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화가 나고 딱 원망하기 좋은 상황이 지금 교회 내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에, 아무리 성령이 충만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히 있었고 또 초대교회는 이미 사도행전 이 장부터 삼 장, 사 장을 걸쳐서 보면은 표적과 이적이 나타나고 이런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기뻐했을 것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 내에 이런 작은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교회는 사단의 공격으로 딱 갈라지기, 분열하기 좋은 상황이 지금 이 상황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교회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더라면은 헬라파 사람들은 아니 본인들도 헌금을 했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심지어는 초대교회 이 당시에 사람들의 성도들의 그 헌신은 자기들이 있는 땅도 팔아서 그 이렇게 하나님께 드릴 정도의 헌신이 있던 교회들인데 자기들만 구별하여 푸대접을 하면은 누가 같이 교회를 하겠어요? 당장 분열이 됩니다. 그래, 너희들은 너희들대로 하고 헬라파 사람들은 우리들은 우리들대로 교회를 하겠다 하고 갈라서 버리고 나가버리고 교회는 나눠져 버립니다. 그때 우리 사람들의 성도들의 눈에는 이런 영적 세계에서 사단이 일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하면은 계속해서 사단은 그 사람들 성도들의 마음 마음을 자극하고 감정적으로 서로 계속 원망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그 문제에는 원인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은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따져보고 그 해결 방안을 찾아 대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계속적으로 그 대안을 찾기보다는 감정적으로만 가면은 교회는 분열되기 쉽고 이것은 사단이 가장 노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사단이 가장 노리는 것은 교회가 분열되는 것을 가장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당시 초대교회 열두 사도는 이 문제를 아주 지혜롭게 처리하였습니다. 먼저 이 절에 보니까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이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젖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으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여 그들로 하여금 이 구제의 일을 이제 그들에게 맡기고 사도들은 오로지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에 더욱 힘쓰겠다고 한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이렇게 사도들이 말을 했을 때 삼 절에 사 절에 계속해서 사도들이 얘기한 말인데 오 절에 보니까 이제 성도들의 반응이 나와요. 온 무리가 할 때 이 온 무리는 모든 성도를 가리키고 헬라파, 히브리파 상관없이 온 무리가 다 함께 하나가 되어서 이 사도들이 하는 이 말, 이 제안을 기뻐하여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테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와 디몬, 바네바와 바메나와 니골라를 택하여 그들에게 구제일을 맡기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였는데 오히려 그 일곱 집사가 선택된 사람들을 선택해 놓고 보니까 다 이번에는 헬라파 사람들이 선출이 된 거예요. 히브리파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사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이번에는 헬라파 사람들에게 교회를 섬길 기회를 내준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그동안의 구제 대상에서 많이 빠져서 너희들도 서운했겠다. 그러면 이제는 그 구제 일을 너희들이 관장해서 교회 행정을 하면은 너희들도 안 빠뜨리고 히브리파 사람들도 안 빠뜨리고 잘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뽑아놓고 보니까 헬라파 사람들만 이번에 뽑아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먼저는 원망하는 헬라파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들의 반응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라는 것은요, 이 세상에서 우리들 육신을 가진 사람들은 어느 누구나 다 이 원망하는 헬라파 사람들을, 성도들을 보면서 이 문제를 사도들이 감정적으로 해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만약 사도들이 감정적으로 해결했다면은 교회는 나눠졌겠죠. 그러나 교회 일도 그렇지만은 세상 일에서도 어떤 갈등이나 문제가 생기면은 그 문제를 가지고 합리적으로 대화해서 대안을 찾고 해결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거는 세상 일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러한 일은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헬라파 사람들은 감정이 상해버렸어요. 이미 감정이 상해버렸어요. 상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합리적으로 건의하기 이전에 감정이 상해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원망으로 바로 토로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망했고, 어찌 보면은 이들의 원망은 내가 가만히 생각해봐도 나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교회 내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아, 원망이 나오겠다. 그럴 수 있었겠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그렇잖아요. 같은 성도인데 나는 소외가 되고 저쪽만 계속해서 유익을 준다, 교회가. 그러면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 당장 마음이 상합니다. 그러나 사도들이 반응이 너무나 참 좋았어요. 그들도 초대교회가 갑자기 수가 늘어나고 사람들의 막 변화가 일어나고 모든 게 빨리빨리 막 진행돼 가고 있을 그런 분위기 아닙니까? 교회가 성장해갖고 잔잔하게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여기저기서 복음을 전하고 막 기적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몰려 들어오고 막 그래서 삼천 명, 오천 명까지 갔던 교회가 초대교회 아닙니까? 그 정도로 막 성장을 해나가는데 사도들이라고 말씀도 준비하고 또 복음도 전하고 또 기도도 하고, 근데 거기다가 구제하는까지, 구제하는 일까지 하다 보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왜 헬라파 사람들을 그 구제에서 빠뜨렸다라는 이유는 안 나와 있어요, 성경에.
그러나 이 사도들이 고의적은 아니었다 하더라도 어찌됐든 사도들이 실수를 한 것이죠. 그렇잖아요. 고의적은 아니었을지라도 실수를 한 거예요. 교회 일에 대해서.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처리하는 이 사도들의 반응을 보니까 헬라파 사람들의 원망이 섞인 감정적인 반응을 똑같이 감정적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대안을 세운 거예요. 대안을. 그 대안이 뭡니까? 어, 구약에서부터 흘러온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보고, 아, 사도들은 자신들이 집중해야 할 일과 또 일반 성도들이 이 일은 좀 분담해서 나누어서 해도 되겠다 싶어서 최초로 이 집사들이 교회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집사들에게 교회 행정을 나누고 그들로 하여금 교회 행정을 돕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 교회에서 어, 집사 직분을 세운 최초 사건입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어, 지금까지 교회 내에는 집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사란 말은 원래 음식을 대접한다 이런 뜻인데 이것은 교회에 봉사한다 이런 직분이에요. 이 집사 직분이. 그래서 사도들이 잘한 것과 성도들이 잘한 이 두 가지가 교회 내에 잘 조화를 이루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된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제 또 하나 이 초대교회가 잘했던 것이 교회 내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부부로 연을 맺어서 살아도 사실은 이 부부가 서로가 정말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한 몸이 된다는 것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살아보면 오랫동안. 그런 것처럼 교회 내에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는 항상 다양한 사람들이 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성도들이 참 잘한 것이 그 헬라파 사람들에게 이번에는 그러한 기회를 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단지 구제에 봉사하는 일이 뭐 그렇게 중요한 일이겠어요? 사실 중요한 일도 아니죠. 그런데 헬라파 사람들에게는 우리를 인정해주고 우리도 사람으로 우리도 성도로 인정해주는구나, 저 사람들이. 그러면서 헬라파 사람들이 마음이 풀어지지 않았겠어요? 그러면 오히려 헬라파 사람들도 나중에 히브리파 사람들을 더 잘 대우하고, 비록 자기들은 그렇게 당했을지라도 그 구제 대상에서 히브리파 사람들을 빼겠습니까? 안 뺍니다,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교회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렇게 돼서 하나가 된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셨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의 가족이 되어서 서로 섬기고 돌보라고 보내주셨는데, 만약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저버리고 교회 성도들이 서로가, 또 거기 안에는 목회자도 포함되겠죠. 혹여라도 잘못 섬겨서 소외되는 사람이 생겨서 그들의 상한 마음을 교회가 품어주지 못하면은 교회는 항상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색깔만 있지 다른 다양한 사람들을 더 이상 품지 못하면은 교회는 딱 그 색깔만 갖고 있지 교회로서의 성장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교회가 쭉 성장하다가 자칫 잠깐 멈췄는데 다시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어디서 얻었느냐? 그 다양한 서로의 다양함이 있어요. 우리들은 다 다양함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봐도 다 다양해요. 얼굴이 보면은, 앞에서 보면은 이 다양함을 인정함으로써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양함을 인정해주지 않으면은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 성도들 치고 교회를 다닌 사람들 치고 이 지구상에 어떤 성도나 사람들이 자기가 다니는 교회가 계속해서 성숙하고 성장하고 잘 되기를 다 원할 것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어떤 성도가, 어떤 사람이, 어떤 목회자가 자기가 섬기는 교회가 힘들고 어려워지고 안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세상에.
초대교회는 교회에서 이 소외되었던 헬라파 사람들에게 오히려 교회를 섬길 기회를 주었다는 것, 이것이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아울러 사도들은 자기들의 본연의 일, 목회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심, 중심적이고 중요한 말씀을 더욱더 깊이 연구하고 또 기도하는 일에, 목회자의 사명 중에서 가장 큰 사명 중에, 사명 중에 하나가 말씀을 잘 전하는 것과 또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해서 기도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 일을 더욱더 집중해서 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사도들은. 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교회가 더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육 장 칠 절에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그 성경의 말씀의 원리에 복종한 거예요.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교회 행정은 성도들이 알아서 마음껏 기쁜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자원해서 할 수 있도록 그걸 내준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가 혼자서 교회 일을 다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면은 이 그때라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과거의 일을 돌아볼 때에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때에 초대교회는 이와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잘 됐더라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면은 과거의 일을 거울로 삼는 거예요. 과거의 일을 거울로 삼아야 해요. 어떻게 하면은 과거의 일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도 초대교회와 같이 서로 일을 잘 분담하여 교회의 일을 함께 해갈 수 있느냐, 있겠느냐, 이 문제예요. 이 문제는 오늘날 모든 교회들이 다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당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상의 교회란 불완전하여 항상 좋은 일만은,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얼마든지 이 지상의 교회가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회관이 정확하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보면 교회 하면은 거룩하고 완전한 줄 알고 왔다가 교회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을 보고 실망하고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날.
그래서 특별히 오후에 그런 문제를 제가 말씀을 전할 건데, 제가 이런 말 여러분한테 별로 광고 잘 안 하는데 오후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시면은 가급적이면은 함께 오후 예배를 좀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다. 좀 중요한 말씀이니까. 교회를 함께 섬겨갈 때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어떻게 예수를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이유만으로 당장 교회 안에 모든 일들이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겠습니까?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도 하나가 되기 위해서 아이들이 자라가고 부부도 성숙해가면서 살아가면서 하나가 되는 것처럼 교회도 시간이 필요해요. 교회는 안전해요. 예수님의 은혜로 교회는 안전하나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은 저희들도 여전히 세상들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연약함과 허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우리가 구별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그만큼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그 예수님의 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내 자신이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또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발적인 마음이 있어야죠. 항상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그 문제의 원인을 오늘 보니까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뭡니까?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원망은 나왔지만 그 다음에 문제의 원인을 나 자신에게부터 부족한 모습을 돌아보고 해결 방안을 찾고 어떤 것이 교회에 유익을 끼치겠는가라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그때 하는, 그래서 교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